보세요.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으니, 내가 방황하고 있는 것을, 내가 진퇴양난에 빠져 있는 것을, 내가 병중에 있는 것을, 내가 곤란한 사정에 있는 것을, 내 가정 문제가 엉망진창인 것을, 내 사업이 어려움에 있는 것을 누가 다 아시나요? 주님은 다 알고 계셔요. 다 세고 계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카운트하고 계신다. 그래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으니, 하나님은 때를 정해놓고 역사하신 하나님이에요. 때를 정해놓으셨어요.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모세도요 40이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요 동족을 돌아볼 생각이 나더니 그렇게 말씀이 나왔잖아요. 사도행전 7장에서. 그러듯이요 모세의 고난의 때는 40년. 자, 다윗의 오늘 본문의 고난의 때는 13년. 자, 요셉의 고난의 때는 여러분요 13년. 욥의 고난의 때는요 알 수가 없어도 십수년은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내가 고난을 당한데 여러분요 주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생각만 하고 있으면요 그 고난이 화가 되는 것을 깨닫게 되시 바랍니다. 돌이켜서 주님을 붙잡아야 돼요. 주님을 붙잡아야 돼요. 믿으시면 아멘. 주님을 의지해야 돼요. 그러면요 새 길이 열리는 거예요. 요단강이 갈라지듯이 갈라지는 거예요. 홍해가 갈라지듯이 갈라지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다윗이 13년 고난의 때를 지나가니까요 여러분 뭐가 됐어요? 사울을 이어서 왕이 됐어요. 왕이 됐어요. 그래서 이 고난의 때를 지나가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질병 때문에 고난이 왔다든지 가정 때문에 고난이 왔다든지 사업이 안 돼서 고난이 왔다든지 여러분요 이 형제간의 문제 때문에 고난이 왔다든지 어떤 고난이 왔을지라도 첫째는 주님을 의지하고 두 번째는 눈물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많이 울었어요. 할렐루야.